그럼 어떻게 뽑는 게 정답이라고 우리 저 신국장은 생각하세요? 없어요. 왜냐? 어차피 이사회에서 뽑을라 혹은 사장 추천위원회에서 뽑을라 할 때 그 추천위원회는 또 누가 구성하느냐 하면은 또 그거예요. 근데 이제 예를 들면 독일의 제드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사회, 사장을 뽑는 이사회가 숫자가 한 육십 몇 명이 돼요. 그래서 이 육십 몇 명을 사회 각 지역별로, 사회 각 영역별로 그 대표하는 사람들을 뽑아요. 그러니까 사회가 성숙되고 민주화가 성숙된 사회이면은 그렇게 구조 자체가 그렇게 정말 그 사회를 대변하는 인물들로 뽑아져요. 우리는 아직 거기까지 못 간 겁니다. 우리 사회나 시민의식이나 이런 게. 노무현 대통령 말이 맞다니까. 저 만났을 때 그 이야기했어요. 그 나라 정치나 모든 것이 딱 그 시민들, 국민들의 의식, 의식 수준이라 그랬거든요. 우리가 아직까지 이 정치적으로 이렇게 막 정치적인 직계, 특보 사장이 가는 거를 막을 만한 그런 사회적 성숙이 안 돼 있는 겁니다. 그럼 지금 어떤 제도를 갖다가 해도 하느냐. 지금 뭐 그런 거 가지고 고민들 하고 그러는데 정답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.